우선 사람을 칭할 때는요, nerdy라고 하지 않고 nerd라고 해요. 그러니까 nerdy라고 하면 characteristic, 그러니까 특정한 성격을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I'm a nerd 라고 하면 난 nerd다 라고 말하는 거고 I'm nerdy 라고 하면 난 nerd의 성격, 특징을 가지고 있다 라고 말하는 거예요. 다시 한번 설명하자면 she's a nerd 라고 하면 그 여자애 nerd야 고 she's nerdy 라고 하면 걔는 nerd들이 가지고 있는 성격, 특징을 가지고 있어. 걘 nerd 같은 것 같아. 걘 nerd한 경향이 있지. 이런 식으로 말하는 거라서 nerd가 찐따면 찐따지 nerdy 하다고 찐따라는 사람은 아니라는 거. 설명이 이상한데 무슨 말인지 느낌 오시죠? 그럼 이제 nerd는 찐따냐? 저는 솔직히 nerd는 찐따까지는 아닌 것 같아요. nerd는 저한테 무슨 느낌이냐면 약간 돋보기 있는 안경 끼고 교정기 끼고 과학에 관심 많고 공부도 꽤 잘하는 애들도 있고 엄청 social하진 않은데, 그러니까 사교성이 강하진 않고 근데 또 nerdy한 다른 친구들하고는 곧잘 어울리는 이 정도의 느낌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최악으로 말하면 찌질까진 갈 수 있을 것 같은데 찐따까진 아닌 것 같아요. 저도 솔직히 그런 소리 많이 들었거든요. 학교 다닐 때 엄청 activity도 열심히 하고 치어리더도 했을 것 같고 되게 social하고 그랬을 것 같다. 근데 그럴 때마다 "No, I was super nerdy back then" 이라고 말해요. 왜냐하면 제가 한국에서 고등학교를 잠깐 다녔는데 그때 저 보드게임부였거든요. 원래는 제가 한국 초등학교 내내 독서부였어서 독서부를 들으려고 하다가 친구들이 보드게임부 하자 그래서 같이 보드게임부 들어서 보드게임하고 다시 캐나다에서 고등학교 다녔을 땐 학교 끝나고 친구하고 맥도날드 가서 치킨버거 먹고 동네 젤라또 가게 가서 아이스크림 먹는 게 저의 일탈이었어요. No, I was super nerdy back then. 제가 찌질하긴 했지만 I would never call myself a 찐따. 근데 좀 찌질하긴 했으니까 I think I was pretty nerdy during my school year. 그러니까 제 생각엔 제가 학교 다닐 땐 꽤 nerdy했던 것 같아요. 근데 아까도 말했지만 찌질한 건 최악의 표현이고요. 꼭 nerdy까진 아니고 그냥 학교에 그런 친구들 있잖아요. 안경 두꺼운 거 끼고 우주에 관심 많고 공룡 좋아하고 아니면 스타워즈 영화 좋아하고 제2차 세계대전에 관심 있고 그런 친구들을 nerd라고 칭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예전엔 nerd면 뭔가 놀리고 그랬다면 지금은 nerdy한 사람이 좋다고 말하는 사람들도 엄청 많아져서 예전만큼 그렇게 부정적인 의미만 가득한 것 같지도 않고 nerd에 대한 인식이 바뀐 것 같기도 해요. 물론 사람마다 다르겠지만요. Nerd 말고 geek도 있는데 geek은 nerd 같은 건데 nerd보다 컴퓨터, 코딩 이런 거에 더 관심 많은 사람들인 것 같아요. 그래서 북미엔 Best Buy라는 전자제품 판매하는 미국의 대형 유통업체가 있는데, 그러니까 용산 전자상가 같이 다 전자제품이 모여있는 거기에 AS 도와주는 서비스 technician 분들을 Geek Squad라고 불러요. 그러니까 geek 선수단이요. 그래서 geek도 nerd랑 똑같이 I'm a geek 이라고 하면 난 geek이다 이고 I'm geeky 라고 하면 나는 geek이 갖고 있는 성격을 가지고 있다. 나는 geek 같은 성향이 있다. 나는 geek 같은 편이다. 이런 뉘앙스예요. 이거 말고 dork도 있는데 제 개인적인 생각으론 dork가 최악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nerd랑 geek은 그래도 공부를 잘한다든지 똑똑하다든지 책을 좋아한다든지 컴퓨터를 잘 다룬다든지 이런 좋은 이미지가 있다면 dork는 nerd랑 geek 같지만 nerd랑 geek이 가지고 있는 장점은 없는 느낌인 것 같아요. 이것도 똑같이 I'm a dork 라고 하면 난 dork다 고 I'm dorky 라고 하면 난 dork한 편이다. 난 dork한 성향을 가지고 있다. 난 dork한 성격을 가지고 있다. 이런 뉘앙스예요. 근데 어떤 사람은 자기 자신 칭찬 듣는 걸 부끄러워하니까 너 뭐 되게 똑똑했었구나 라고 했을 때 No, I was just dorky 라고 에이 아니야 그냥 dorky한 거였지 라고 일부러 본인을 낮춰서 말하는 사람도 있을 것 같아요. 늘 말하지만 사람에 따라 상황에 따라 바뀔 수도 있다는 점 꼭 유의해 주세요. No, I was just dorky.